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산대월리라는 곳입니다. 강릉 아산병원 어, 옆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임야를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임야인데요. 야산입니다. 평수는 삼천사백육십칠 평입니다. 농림지역이고요. 뭐 이쪽으로는 뭐 가축 사육은 제한 지역이고, 뭐 위치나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데 도로가 좀 문제입니다. 이게 그 지적도상은 이제 맹지라고 되어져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비포장 도로는 있습니다. 이쪽에 제가 지금 어, 자동차를 여기까지 이렇게 어, 가지고 올라왔는데요. 여기까지는 차가 어, 올라옵니다. 그런데 어쨌든 뭐 지적도상에는 맹지여서 어떤 그 건축이나 뭐 이런 행위는 어, 강릉시 어, 건축과나 뭐 지적과 이런 담당 부서에 어, 질의를 한번 해봐야 하겠습니다. 그러나 지금 제가 서 있는 이, 이곳이 어, 뭐 그 주택을 질 수 있게끔 이렇게 어, 석축 공사를 해 놓은 걸로 봐서 뭐 가능성은 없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. 그러나 자세한 거는 지자체에다가 문의를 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